2025년 9월 8일 밤 8시 24분입니다. 예, 이거 올리고 퇴근합니다. 예. 많이 안 좋죠. 예, 많이 안 좋습니다. 예. 그리고 뭐 거의 뭐 올인, 거의 올인? 아니, 풀 올인입니다. 풀 올인 상태입니다. 예. 지금 1008주, 예, 1008주, 퓨쳐켐 1008주인데, 이게 지금 제가, 이게 지금 그 뭐죠? 삼상 개시 그거 나왔고, 뭐 폭등할 때 제가 한탄을 했습니다. 제 자신이. 들어가서 승부를 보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시기도 놓치고 다 놓쳐갖고 한탄했는데, 지금 그 한탄을 이제 한탄이 아니라 <laughs> 진짜 오리지널로, 예, 느끼고 싶습니다. 예. 16,000원대도 보고 17,000원대 보고 참 그걸 다 놓치고 이 높은 가격에 그냥 풀로 땡겼는데, 좀 뭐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지금 풀로 땡겨갖고 지금 뭐 1,008주인데, 그리고 이게 넉넉히 보지는 않을 겁니다. 2만이 무너지면 절반 던질 거예요. 예. 2만 무너지면 절반 던지는데 피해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이게 18,000까지만 빠져도 저는 400만 원이 넘게 빠지는 거예요. 거의 그러니까 끔찍한 일이 벌어지는데, 어찌됐건 간에, 예. 지금 제 생각은 2만 원 안 무너진다고 생각하고 들어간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무너지면 뭐 대가를 치러야죠. 예. 뭐 지금 뭐 이게 깨짝깨짝할 시간도 아니고, 바이오주 중에 그 지금 퓨처캠이 나는 지금 모르겠어요. 내 생각에는 그나마 제일 나은 것 같긴 한데 제 판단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무너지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아, 씨발에 끔찍한데. <laughs> 아무튼 작전은 그렇게 짜고 있습니다. 2만이 무너지면 50% 던지고 500주 던지고 뭐 그렇게 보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예, 근데 2만이 글쎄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그리고 지금 상황도 지금 퓨처캠인데 연기금 매도가 심상치 않아요. 이게 이제 문제인데, 연기금 매도. 근데 나머지 뭐 금융투자라든가 투신이라든가 기타 법인이라든가 어느 정도 받쳐주고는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외국인이 뭐 그래서 2% 정도도 2%가 안 되나? 그 정도인데 이제 매도하는 데 한계가 있을 거다 보고 있고, 그 지금 상황이 퓨처캠한테 불리하지 않다라고 좀 보고는 있는데, 그건 제 생각이고, 어찌됐건 간에 뭐 이렇게 돌파구가 필요하거든요. 저도 이 난국을 극복할. 그래서 이제 질렀는데 모르겠습니다. 내일 가면 또 아이씨 내가 왜 이랬을까 싶기도 한데, 또 이게 또 퓨쳐켐이 또 움직이면 뭐 기가 막히게 움직이긴 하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예. 어찌됐건 간에 화이팅 해보고, 아, 진짜 겁은 나는데 뭐 인생 뭐 있습니까? 시부레. 아이, 뭐 솔직히 전업하려면, 예? 이 돈 갖고 되겠어요? 질러야죠, 질러야죠, 빵빵. 아씨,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제 화이팅 하겠습니다. 저는 퓨쳐켐 올인입니다. 예, 올인 꽉 밀어놔서 전업의 그날까지 이거 잘못되면 전업하기도 힘들어요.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이.